오, 아침부터 뭐야? <laughs> 어디 가세요?
장 보러요, 장 보러.
무슨 장 봐요?
낮술 빨라고요.
우와, 진짜 멋있으시다.
아, 추워.
오늘 영상, 아니, 영하 몇 도예요?
영하 4도던데?
4도예요? 춥네. 아.
내 고향은 경상도. 서울은 영하 4도.
오, 뿌뿌뿌뿌뿌. 오늘 같은 날엔
마라탕이죠. 그래서 저희가
시켰습니다.
마라탕을,
그리고 꿔바로우를.
꿔바로우를 똑같이 시켰죠.
마라탕의 짝꿍은 누구죠? 바로 꿔바로우죠.
배고픔 지금 출발했대요. 그래서
한 20분이면 올 것 같. 10분? 20분? 10분?
10분 안 걸리겠다. 10분. 아무튼 기다리면서 이제 식전주로 또 이제 이 빨간 거, 빨간 친구.
식전주. 처음 먹어보는 건데 필굿.
19 7도짜리래요.
7도짜리.
7. 근데 진짜 별로예요.
아니, 별로는 아닌데 좋진 않아.
난 그냥 소맥 마실래? 이거 마실 바에. 아무튼 마라탕 오고 봐요. 와, 야, 건두부, 와,
와, 와. 오픈.
꿔바로우, 와,
오, 시큼한 향이 <laughs> 새콤달콤하네요. 오.
새콤달콤 500원.
오늘의 술은 뭐죠?
네, 오늘은 장수 막걸리인데요. 자, 근데 일반적인 장수 막걸리랑 좀 달라요.
왜 어떻게 다르죠?
어디가? 여기 뚜껑이.
아, 뚜껑.
예, 뭐 뚜껑이 바뀌어서 그런 게 아니라, 자, 꿀팁 들어갑니다.
네.
흰색 뚜껑은 국내산 쌀을 사용한 장수 막걸리고요.
흰색 뚜껑은? 아, 국내산. 여기 써져 있네요. 국내산 백미 7.283%가 들어있습니다.
국내산 쌀을. 그다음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마시는 그 초록 색깔 뚜껑은 수입산 쌀을 사용한 막걸리입니다.
이따 뚜껑 다른 것도 한번 보여드리면 되겠네요.
그렇죠. 네, 그래서 저희가 비교를 해보려고, 사실 저도 이거 처음 먹는 것 같아요. 알고는 있었는데, 예.
한번 멋있게 흔들어 주시겠어요? 와, 와. 오, 막걸리 좀 드셔보셨나봐요.
하고 아시죠? 병을 누르고
오, 와.
살짝,
오, 오, 이 손가락이 그게 디테일의 그건가요?
그렇죠.
오, 안 새나요? 그렇게 하면?
안 세죠?
오, 안 새요?
안 세요.
오, 안녕하세요.
괜찮은데.
<laughs>
자, 아이고, 이러면 안 돼요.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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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이러면 안 돼요. 아, 이건 실수.
<laughs>
끊어. 자, 안 세죠?
네.
아, 됐습니다.
아, 향이 어떤가요?
똑같아요.
똑같나요?
네.
<laughs> 저 한 잔 주시겠어요? 와, 맛있게 먹을게요. 네, 알아서 따라 드세요. 허니베어. <laughs> 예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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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탄산 톡톡. 막걸리 한 잔 할까요?
두, 루, 아이.
루, 와이? 이거 근데 아직도 탄산이 튀어. 톡톡. 안 보여?
아유.
어우, 마라탕이 엄청 맵다.